여러분, 올겨울 난방비 또 오른대요. 그런데 정부가 이건 자동이 아니라 신청해야만 주는 지원금을 새로 냈습니다. 받으면 최대 50만 원. 근데 대부분 몰라요.
여러분, 50만원 받을 수 있는데 탈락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랑ON 난방비 지원금이요. 신청했는데 떨어졌어요? 선정됐는데 취소됐어요? 억울하죠? 그런데 말이죠. 탈락하는 사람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어요. 오늘 제가 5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첫째, 서류 문제. 둘째, 중복 수혜. 셋째, 허위 정보. 넷째, 계좌 문제. 다섯째, 기한 놓침. 이거 모르면 신청해도 소용없어요. 모르고 신청했다가는요, 진짜 큰일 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어떻게 해야 탈락 안 하는지, 합격하는 비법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특히 마지막 합격 팁은요, 끝까지 안 보시면 절대 모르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요, 사랑ON 난방비가 뭔지부터 볼게요. 사랑ON 난방비는요, 한국지역난방공사와 굿네이버스가 함께하는 사업이에요. 2006년부터 시작됐어요. 20년째 이어지는 거죠. 누구한테 주냐고요? 에너지 취약계층이요. 난방비 마련이 어려운 가정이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법정한 부모 가족이요. 얼마를 주냐고요? 개인 가구는 50만 원이에요. 사회복지시설은 100만 원이고요. 사회적 기업도 100만 원이에요. 2024년에는요, 500가구에 50만 원씩 지원했어요. 복지시설 160곳에 100만 원씩이요. 총 약 3억 5천만 원이에요. 엄청나죠? 신청 기간은 언제냐고요? 2024년 10월 27일부터 11월 23일까지예요. 약 한 달이에요. 결과 발표는요? 12월 11일이에요. 지원금 지급은요? 12월 23일 예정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신청하면 다 받는 거 아니에요. 500가구만 선정돼요. 경쟁이 치열해요. 신청자가 수천 명이거든요. 그래서요, 서류 하나라도 잘못 내면요, 바로 탈락이에요. 억울하죠? 그럼 정확히 어떤 경우에 탈락하는지 볼게요. 첫 번째 탈락 사유는 서류 미비예요. 이게 제일 흔한 이유예요. 필수 서류가 뭐냐고요? 개인 신청자 필수 서류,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빙자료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계층 확인서, 법정한 부모 가족 증명서, 난방시설 사진. 이 세 가지는 필수예요. 하나라도 빠지면요, 바로 탈락이에요. 사례를 들어볼게요. 65세 김할머니는요, 혼자 사세요. 기초생활수급자예요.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주민등록등본도 냈어요. 수급자 증명서도 냈어요. 그런데 난방시설 사진을 안 냈어요. 결과는요? 탈락이에요. 억울해요. 50만원 날아간 거예요. 난방시설 사진이 뭐냐고요?
보일러 사진이에요. 전체가 보이게 찍어야 해요. 배관 상태도 보여야 하고요. 얼굴이나 개인정보는 안 보이게 찍어야 해요. 중요한 팁이에요. 사진 찍을 때요, 보일러 전체가 명확히 보여야 해요. 너무 어둡거나 흐리면 안 돼요. 글씨 제품명, 모델명가 보이면 더 좋아요. 노후된 보일러면요, 가산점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요, 파일 크기 조심하세요. 10MB 이하여야 해요. 형식은요, PDF나 JPG예요. 파일 이름도 중요해요. 홍길동 보일러 사진, JPG 이렇게요. 특수문자나 이모티콘 쓰면 안 돼요. 업로드 오류 나요. 두 번째 탈락 사유는 중복 수혜예요. 이것도 많아요. 2024년에 이미 받은 사람은요, 2025년에 못 받아요. 1년에 한 번만이에요. 사례를 들어볼게요. 70세 박 할아버지는요, 2024년에 50만원 받았어요. 사랑ON 난방비로요. 2025년에도 신청했어요. 결과는요? 자동 탈락이에요. 시스템에서 걸려요. 전년도 수혜자는 제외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요, 다른 유사 사업도 조심하세요. 에너지 바우처 받고 있어요? 연탄 쿠폰 받고 있어요? 그럼 사랑ON 난방비는요, 받기 어려워요. 중복 지원이 제한되거든요. 정확히는 어떻게 되냐고요? 에너지 바우처와는요, 동시 수혜가 가능해요. 하지만 심사할 때요, 에너지 바우처 없는 사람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요, 경쟁에서 밀려요. 세 번째 탈락 사유는 허위 정보예요. 이건 정말 큰일 나요. 허위 정보가 뭐냐고요? 소득 거짓으로 쓰기요. 가족 구성원 숨기기요. 난방시설 상태 거짓말하기요. 이런 거 다 걸려요. 사례를 들어볼게요. 55세 최 씨는요, 1인 가구로 신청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요, 아들이 같이 살고 있었어요. 아들은 직장인이고요. 서류 심사 때요, 주민등록등본 확인했어요. 아들이 같이 등록돼 있었죠. 결과는요? 선정 취소예요. 이미 선정됐는데도요, 나중에 취소돼요. 더 큰 문제는요, 향후 신청도 제한될 수 있어요. 블랙리스트에 오르는 거예요. 허위 정보는 절대 안 돼요. 계좌 정보도 조심하세요. 타인 명의 계좌 쓰면 안 돼요. 반드시 본인 명의여야 해요. 자녀 계좌? 안 돼요. 배우자 계좌? 안 돼요. 무조건 신청자 본인 명의예요. 통장 사본 제출할 때요, 통장 첫 페이지를 스캔하거나 사진 찍어야 해요. 모바일 앱에서 통장 사본 발급해도 돼요. 네 번째 탈락 사유는 계좌 문제예요. 선정됐는데요, 계좌 문제로 취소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가 문제냐고요? 첫째, 타인명의 계좌. 둘째, 휴면 계좌. 셋째, 폐쇄 계좌. 사례를 들어볼게요. 68세 이 할머니는요, 선정됐어요.
기뻐했죠. 그런데요, 계좌 정보 제출할 때요, 딸 명의 계좌를 냈어요. 내 통장은 잃어버렸어요. 딸 통장으로 받아도 되죠? 안 돼요. 선정 취소됐어요. 억울해요. 50만 원 날아간 거예요. 휴면 계좌도 조심하세요. 10년 넘게 안 쓴 계좌는요, 휴면 계좌로 전환돼요. 이런 계좌로는요, 입금이 안 될 수 있어요. 미리 은행 가서 해지하세요. 폐쇄 계좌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쓰던 계좌인데요, 폐쇄됐는지 모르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확인하세요. 통장 사본 제출할 때요, 계좌번호 정확히 확인하세요. 한 글자라도 틀리면 안 돼요. 다섯 번째 탈락 사유는 기한 놓침이에요. 이것도 의외로 많아요. 신청 기한은요, 2024년 11월 23일까지예요. 하루라도 넘으면요, 접수 안 돼요. 마감 당일은요, 접속자가 몰려요. 사이트가 느려져요. 그러니까요, 미리 신청하세요. 그리고요, 서류 제출 기한도 있어요. 선정된 후에요, 계좌 정보 제출하라고 연락 와요. 보통 3일 7일 안에 제출해야 해요. 이거 놓치면요, 선정 취소예요. 사례를 들어볼게요. 72세 정할아버지는요, 선정됐어요. 12월 11일에 문자 왔어요. 선정되셨습니다. 12월 15일까지 계좌 정보 제출하세요. 그런데요, 정할아버지는 문자를 안 봤어요. 휴대폰을 잘 안 보거든요. 12월 16일에 확인했어요. 늦었어요. 선정 취소됐어요. 억울하죠? 그러니까요, 선정 기간 동안은요, 휴대폰 자주 확인하세요. 문자뿐만 아니라요, 이메일도 확인하세요. 홈페이지도 수시로 들어가 보세요. 공지사항 확인하고요. 자, 여기까지가 5가지 탈락 사유예요. 정리할게요. 첫째, 서류 미비. 둘째, 중복수혜. 셋째, 허위 정보. 넷째, 계좌 문제. 다섯째, 기한 놓침. 근데 여러분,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어떻게 하면 탈락 안 하고요, 합격할 수 있는지요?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합격 팁 첫 번째는 서류 체크리스트 만들기예요. 신청 전에요, 서류 리스트를 만드세요. 개인 신청자 체크리스트. 주민등록등본 최근 3개월 이내. 소득 증빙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계층 확인서, 법정한 부모 가족 증명서 중 1개. 난방시설 사진 보일러 전체, 배관 포함, 10MB 이하, JPG 또는 PDF. 신청서 작성 개인정보 정확히. 계좌 정보 본인 명의 통장 사본. 이렇게요. 하나씩 체크하면서 준비하세요. 합격 팁 두 번째는 사진 제대로 찍기예요. 난방시설 사진이 중요해요. 어떻게 찍냐고요? 사진 촬영 가이드. 보일러 전체가 보이게. 밝은 곳에서 촬영. 초점 맞춰서. 제품명, 모델명 보이게.
배관 상태도 포함. 얼굴, 개인정보는 가리기. 노후 상태 있으면 그대로 찍기 가산점. 이렇게 찍으세요. 여러 장 찍어서요. 제일 선명한 거 고르세요. 합격 팁 세 번째는 중복 확인하기예요. 신청 전에요. 중복 수혜 여부 확인하세요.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2024년에 받았는지 기억하세요. 가족 중에 신청한 사람 있는지 확인하세요. 에너지 바우처 받고 있으면요. 사랑ON 난방비는요. 우선순위에서 밀려요. 그래도 신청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경쟁률이 높아요. 합격 팁 네 번째는 허위 정보 절대 금지예요. 소득, 재산, 가족 구성원요. 정확히 써야 해요. 나중에 걸리면요. 선정 취소될 뿐만 아니라요. 향후 신청도 제한돼요. 정직하게 쓰세요. 합격 팁 다섯 번째는 계좌 미리 준비하기예요. 본인 명의 계좌 확인하세요. 휴면 계좌 아닌지 확인하고요. 폐쇄 계좌 아닌지도 확인하세요. 은행 가서 통장 사본 발급받아 두세요. 모바일 앱에서도 발급 가능해요. 합격 팁 여섯 번째는 빠르게 신청하기예요. 11월 23일 마감인데요. 미리 신청하세요. 마감일에는요. 접속자가 몰려서요. 사이트가 느려져요. 11월 초에 신청하는 게 좋아요. 합격 팁 일곱 번째는 온라인 오류 대처법이에요. 신청할 때요. 온라인 오류가 날 수 있어요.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온라인 오류 해결 팁. 브라우저를 크롬이나 에지로 변경. 시크릿 모드 익명 모드에서 재시도. 사진 파일 5MB 이하로 줄이기. 파일명 한글 영문 숫자, 조합 예 홍길동 등본. JPG. 특수문자 이모티콘 사용 금지. LTE나 5G 데이터로 접속 와이파이보다 안정적. 오류 지속 시 브라우저 새로 열고 23분 내 제출. 이렇게 하면 대부분 해결돼요. 합격 팁 여덟 번째는 선정 후 빠르게 대응하기예요. 12월 11일 결과 발표 후에요. 문자나 이메일 바로 확인하세요. 선정됐으면요. 계좌 정보 빠르게 제출하세요. 보통 37일 안에 제출해야 해요. 늦으면 취소돼요. 합격 팁 아홉 번째는 가산점 노리기예요. 어떤 경우에 가산점 받냐고요? 난방시설이 노후됐을 때, 보일러가 오래됐을 때 10년 이상, 주거 환경이 열악할 때, 난방비 부담이 큰 지역일 때, 이런 경우에요. 사진 찍을 때요, 노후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세요. 억지로 꾸미지 마세요. 합격 팁 10번째는 복지기관 도움받기예요. 혼자 신청하기 어려우면요, 복지기관 도움 받으세요. 어디로 가냐고요? 거주지 사회복지관이요. 주민센터도 가능하고요. 대리 접수도 가능해요.
고령자나 장애인분들은요, 꼭 도움 받으세요. 전화 문의도 가능해요. 굿네이버스 사랑ON 난방비 사무국 1555-6029, 한국지역난방공사 고객센터 1688-2488. 자, 정리할게요. 사랑ON 난방비 50만원이요. 개인 500가구에 지원돼요. 신청 기간은요, 2024년 10월 27일부터 11월 23일까지예요. 결과는 12월 11일이고요. 지급은 12월 23일이에요. 다섯 가지 탈락 사유는요, 서류 미비, 중복 수혜, 허위 정보, 계좌 문제, 기한 놓침이에요. 10가지 합격 팁은요, 서류 체크리스트, 사진 제대로 찍기, 중복 확인, 허위 정보 금지, 계좌 준비, 빠른 신청, 온라인 오류 대처 선정 후 빠른 대응, 가산점 노리기, 복지기관 도움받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모르고 있으면요, 정말 손해볼 수 있어요. 신청 기한이 11월 23일까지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당장 준비하세요. 서류 챙기고요, 사진 찍고요, 홈페이지 가서 신청하세요. 공식 홈페이지 loveon.com 회원가입하고요, 로그인해서요, 사업 신청 메뉴 클릭하세요. 신청서 작성하고요, 서류 첨부하세요. 10분이면 끝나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가족, 친구분들한테 꼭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요, 신청 도와드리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청하셨어요? 아니면 준비 중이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